자, 이번 시간 우리 나만의 문학편 가사 규원가 하도록 합시다. 자, 규원가. 자, 여기서 일단 선생님이 이렇게 잘라볼게요. 그래서 규는 규방을 얘기합니다. 규방. 그럼 규방은 뭐냐 하면 옛날에 여자들이 지내던 방이야. 오케이. 그래서 옛날에는 결혼을 해도 남편이랑 방을 따로 썼어. 그래서 여자들의 방이고요. 이 원은 뒤 아래다 쓰면 원망을 한다. 한마디로 뭡니까? 여자가 자기 방에서 원망하는 가요다, 즉 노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원망할까 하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아내가 자기 방에서 원망할 사람 누구겠니? 남편이겠지, 그치? 그래서 남편을 원망합니다. 자, 작가는 허난설헌이고요. 원래 이 난설헌은 호입니다. 호. 원래 이름은 허초희야. 초희. 이름 예쁘죠? 허초희입니다. 우리 조선시대 허씨성을 가진 사람 좀 드물잖아. 너희들 아는 사람인데 혹시 누구 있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애들이 허준이요 <laughs> 라고 얘기하는데, 허준 말고 문학가 중에서 누구 있지? 허균 있지. 홍길동전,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을 쓴 홍길동전의 그 저자 허균의 누나입니다. 누나가 바로 허난설헌, 허초인데 문학적으로 상당히 뛰어난 능력가였대. 그래서 동생은 주로 산문, 그러니까 소설에 이제 좀 일가견이 있었고, 누나는 허난설헌은 운문, 시에 이제 훌륭하게 뭐 이름을 날렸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허난설헌인데, 허난설헌은 이제 너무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시집을 가겠지. 근데 그 남편이 이제 아내의 어떤 그런 뭐라 그러지? 약간 좀 그런 거 자격지심 같은 게 느낄 거 아니야? 그래서 아내를 좀 무시하고 이제 자꾸 집에 안 들어오고 막 기생집 가고 그래. 그래서 아내가 답답해서 쓴 건데 우리 한번 해석해 볼까요? 갑니다. 엊그제까지 젊었는데 다 늙었다. 하마어이, 벌써 다 늙었다 이런 뜻이야. 소년 행락 생각하니, 소년 어린 시절 락 즐거움 일을 생각해봐도 그것을 말해봤자 소용없다. 그 다음에 늙어서 서러운 말을 하려니 목이 메인다. 자, 그래서 이제 얘가 좀 나이가 들어서 자기의 서러운 인생에 대해서 이제 얘기할 건데, 근데 사실 허난설헌이 20대 후반에 돌아가셨대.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늙은 것도 아닌데 그 당시에는 그랬나 보구나 하면 되겠죠. 부생모육 신고하셔서, 부생, 부모님께서 날 낳으시고 어머니께서 날 기르시고 신고 고생하셔서 이내 몸 길러낼 때, 쉽게 얘기하면 부모님께서 고생하셔서 날 낳으시고 나를 키우실 때 이런 뜻이죠. 공후 배필은 못 바라도, 배필, 내 남편감으로 공후, 계급 높은 남자는 바라지 않으셔도 군자, 착한 사람의 호구, 짝이 되길 원했는데, 한마디로 우리 부모님께서 나를 키우셔서 부잣집은 아니더라도 착한 사람의 아내가 되길 원했는데 이런 뜻이야. 그런데 나의 전생의 잘못으로, 내가 뭔가 전생에 잘못했나 봐. 월하, 하늘의 연분, 인연으로, 이 하늘에 이제 인연을 맺어준 사람의 이제 뭐 인연으로 장안유엽, 이 도시에서 경박자, 경박한 남자란 뜻인데 쉽게 얘기하면 그냥 바람둥이라 해석하면 돼요. 되게 유명한 바람둥이를 만나서, 꿈처럼 만나서 당시의 용심, 당시는 그 사람과 만나는 시절에 용심, 내 마음이 살얼음을 걷는 것 같았다. 비유적 표현이죠. 상당히 조심스러웠다. 되게 되게 불안했다 이런 뜻이죠. 우리 살얼음 위를 걸으면 언제 이 얼음이 깨질까봐 불안하잖아. 그래서 상당히 불안했다 이 뜻이야. 왜 불안할까요? 남편이 맨날 바람 피고 그럴까봐 이 남자가. 그래서 되게 불안했겠지? 그 다음 갑니다. 구구단을 외자 3, 5, 15, 2, 8에 16 해서 15, 16살 지나. 우리 막 28 청춘 이런 말 들어봤지? 이때 28은 28살 청춘이 아닙니다. 곱해서 16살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15, 16 겨우 지나 천연, 내 타고난 여질, 미모 저절로 생겨. 그러니까 한 15, 16 됐더니 나 정말 예뻤어. 타고난 미모로. 이 얼굴 이 태도로, 이 얼굴 가지고 이 태도 가지고 그 경박자랑 바람둥이랑 백년기약, 100년 동안 함께 살 약속이니까 결혼을 했는데 이런 뜻입니다. 결혼을 했어요. 근데 연광이 훌훌, 연광은 시간이야. 시간이 훌훌 지나가고 조물은 조물주입니다. 조물주께서 다시 질투하셔서, 오케이, 봄바람 가을물이 배올에 북이 지나듯 시간이 빨리 흘렀다. 이거는 그냥 비유적 표현인데 그냥 쉽게 해석하면 너희들 봄 바람이나 가을 물이, 물 같은 거는 솔직히 웬만한 거 다 통과하잖아. 너희들 옷 스웨터를 펼쳐놓고 그 위에다 물을 쏟아봐. 그러면 훅 하고 쏟아지지. 그냥 그렇게 시간이 거침없이 흘렀다라는 비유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요, 비유적 표현인데 뭐야? 시간이 빨리 흘렀다라는 비유적 표현이에요. 이렇게 외우면 돼요, 그냥. 그래서 설빈환 어디 가고, 설빈환 예쁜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쁜 얼굴 어디 가고 면목가증 됐다. 면목가증은 못생겨졌다 이런 뜻입니다. 즉, 나 이제 15, 16살 돼서 내 타고난 미모로 그 남자랑 결혼했는데 시간이 훌훌 지나가서 어떻게 됐다? 예쁜 얼굴은 사라지고 이제 나이가 들어 못생겨졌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다음 갑니다. 내 얼굴 내가 봐도 못생겼는데 어느 님이 날 괴쏘냐, 사랑해 주겠냐. 스스로 괴로워하니 누구를 원망해야 할까. 그러니까 스스로 괴로워. 막 내 얼굴 볼 때마다 내 스스로 괴로우니까 누구를 원망할 필요도 없지. 그래서 나 늙었다, 나이 들어서 못생겨졌다, 속상하다, 이런 여기까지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335 남편이 끼리끼리, 335는 끼리끼리 다니는 야유원에, 야유원은 기생집입니다. 그래서 야유원은 기생집이야. 당연히 기생집은 내가 다니는 게 아니라 내 남편이 다니겠지. 우리 남편이 친구들과 다니는 기생집에 새로운 사람이 생겼단 말인가. 자, 새 사람은 새로운 기생입니다. 새로운 기생, 새로운 기생, 새로운 기생이 생겼단 말인가? 아니 왜 우리 남편은 꽃 피고 날이 저물어 가는데 정처 없이 밖에 나가서 백마 금편 좋은 말 타고 좋은 옷 입고, 백마가 좋은 말 타고 금편 좋은 옷 입고 도대체 어디 어디 머무는 거야? 여기까지 주체는 누굽니까? 주체는 남편입니다. 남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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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남편이 다니는 기생집에 되게 예쁜 기생이 새로 왔나? 아니 왜 이렇게 맨날 밤마다 좋은 말 타고 좋은 옷 입고 어디 어디 그렇게 싸돌아 다니는 거야? 이런 뜻이야. 그 다음 이제 누군지 볼까요? 나는 여자라서 원근 바깥 지리를 모르는데 우리 남편의 소식을 어찌 알겠니? 이런 뜻입니다. 인연을 끊었다고 생각까지 없겠냐? 그건 뭐야? 나는 여자라서 바깥 지리를 몰라. 그래서 남편 소식을 알 수가 없고 남편과 내가 인연을 끊었다고 생각까지 없겠냐? 생각은 난다 이거야. 우리 남편 얼굴을 못 보거든 그리워나 말든가. 그립다 이거지? 12때는 하루입니다. 하루도 길다. 30날은 한 달이겠지. 한 달도 지루하다. 자, 여기까지 주체는 누굽니까? 여기까지 주체는 나입니다. 나. 오케이? 여기가 주체는 나야. 그래서 나는 뭐라고요? 여자라서 바깥 지리를 모르는데 님 소식 알 수가 없다. 님과 나의 인연은 끊었지만 그래도 생각은 난다. 그 다음에 얼굴을 못 보니까 그립다. 그 다음에 하루가 길다. 한 달이 지루하다. 다음 옥창. 창밖에 심은 매화가 몇 번이나 폈다 졌냐. 일반적으로 얘들아 매화는 지조절개지. 근데 여기선 그게 아니라 시간의 흐름이야. 도대체 매화가 몇 번이나 폈다 졌는데 님이 안 오냐 이런 뜻입니다. 겨울밤이 차갑습니다. 눈이 내리고요. 여름날은 길어요. 궂은 비가 내립니다. 삼춘 화료 호시절, 꽃피는 봄의 호시절, 좋은 시절의 경물, 경치가 나에게는 시름없다, 소용이 없다. 즉 꽃이 펴서 아름다운 봄이 됐어요. 하지만 나에겐 소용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남편이 없어서. 이런 뜻이겠지? 자, 가을달이 방에 비추고 실솔, 귀뚜라미가 울 때 긴 한숨, 떨어지는 눈물, 속절없이 햄, 남편 생각만 많구나 이런 뜻이죠. 아마도 모진 목숨, 죽기도 어려울 것 같다 이런 뜻입니다. 괜찮죠? 자, 다음 갑니다. 돌이켜 풀체이니 다시 생각하니 이리하여 어찌하리. 청등, 등불을 돌려놓고 녹기금, 거문고죠. 거문고를 들고 앉아 병녀나 한곡조, 병녀나 노래 한곡조를 시름에 쫓아사니 뭐야? 시름을 쫓아 섞어타니 한숨 쉬며, 즉 걱정 속에 연주하니, 즉 한숨 쉬며 연주하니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다시 해석할까요? 다시 생각하니 이렇게 해서 어찌하겠냐. 등불을 켜놓고 거문고 들고 어떤 노래? 병녀나 노래 한곡조를 시름에 섞어서, 즉 한숨 쉬며 연주를 합니다. 연주했더니 그 연주 소리가 뭐 같냐면 두 줄 묶어보세요. 이렇게 그 연주 소리가 소산강에 야우 밤비가 내리는데 대나무 잎 치는 소리 같대. 너희들 밤비가 떨어지면서 나뭇잎 치면 막 나뭇잎에 부딪혀서 타다다다다 소리 나지. 그런 소리 같대. 그 다음에 화표 천년에 학이 우는 소리 같대. 그럼 애들아, 지금 진짜 밤비가 내리니? 진짜 밖에서 학이 우니? 아니지. 이거는 무슨 소리야? 나의 녹기금. 녹기금 연주 소리야. 연주 소리를 뭐 한 겁니까? 비유한 겁니다. 녹기금 연주 소리를 비유한 겁니다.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옥수. 고운 손으로 연주하는 수단 솜씨는, 고운 손으로 연주하는 솜씨는 옛날 소리 그대로 있지만, 즉 뭐야? 내 실력 훌륭하지만 부용장, 내 방안이 적막하니, 님이 없어 적막하니 이 악기 소리 누구 귀에 들릴까? 이런 겁니다. 나의 간장이 간과 장기가 구곡이 되어 굽이굽이 끊어질 것 같다. 내 창자가 끊어질 것 같다. 답답하다 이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차라리 잠을 들어. 꿈에서라도 임을 봐야지 했는데 바람에 지는 잎 세모, 풀숲에 우는 짐승 세모, 무슨 원수로 나의 잠을 깨우냐. 그러니까 내가 밤에 이제 잠이 들어서 꿈에서 임을 보려고 했는데 잎과 짐승 때문에 잠이 안 와요. 자, 천상에 하늘에 있는 견우직녀는 견우직녀 동그라미. 은하수가 막혀도 은하수 세모. 자, 7월 7일 1년에 한 번 실기 놓치지 않고 만나는데 우리 님이 가신 후에 무슨 약수 세모. 약수가 가렸기에 오거나 가거나 소식까지 끊어진 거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세모 친 거 4개. 여기서 세모는 뭐가 되죠? 세모는 장애물이죠. 딱 봐도 장애물이고요. 그 다음에 천상의 견우직녀는 은하수가 막혀도 7월 7일 만나지. 근데 우린 인간은 내가 못 만나지 해서 견우직녀는 누구와? 화자와 대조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 잠자려고 했는데 바람에 지는 잎소리와 풀숲에 우는 짐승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잡니다. 그 다음에 견우직녀는 은하수라는 장애물이 막혀도 만나는데 우리 님이 가신 후에는 무슨 약수라는 장애물이 가렸기에 소식까지 끊어졌을까 해서 장애물 4개 얘기했습니다. 마지막 갈까요? 난간에 비껴서 임 가신 데를 바라보니 초록, 로, 이슬 로자입니다. 이슬은 맺혀있고 운, 구름이죠. 구름은 지나갈 때 죽림, 대나무 밭에 새 소리가 나에겐 서럽게 들린다. 세상에 서러운 사람이 수가 없다 하지만, 즉 많다고 하지만 박명한 홍안, 박명홍안은 화자입니다. 운이 없는 여자, 나 같은 사람 또 있을까? 설의법이죠. 내가 가장 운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아마도 임 때문에 내가 다시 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 임 때문에 죽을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일단 갈래입니다. 내방가사 규방가사인데 여기서 내방가 규방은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규방, 규원가 할 때 규방이라 했죠. 내방 똑같은 말이야. 여자들이 머무는 방에서 쓴 가사다. 즉 여자가 쓴 가사다. 이렇게 내방가사와 규방가사 누구다? 작가가 여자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고요. 그 다음 성격은 남편에 대한 원망이고 한탄, 자기 인생 한탄하죠. 봉건 제도하에 겪는 부녀자의 한이 주제가 됩니다. 괜찮습니까? 자, 선생님이요. 우리 지금 한 그렇게 길지 않죠? 선생님이 규원가 다시 한번 조금만 빠르게 자연스럽게 해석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눈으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엊그제 젊었는데 다 늙었어. 어린 시절 생각하니 말해봤자 소용이 없다. 늙어서 서러움 하려니까 목이 메어. 부모님께서 고생하셔서 나 길러낼 때 남편감으로 계급 높은 남자는 바라지 않으셔도 착한 사람의 짝이 되길 원했는데 나의 전생의 잘못이고 하늘의 인연으로 이 도시에서 바람둥이를 만났어. 그래서 그 사람과 만날 때 나 마음이 살얼음을 걷는 것처럼 조심스러웠다. 15, 16 지나 타고난 미모 생겼어. 이 얼굴 이 태도로 그 남자랑 백년계약 결혼했거든. 근데 시간이 훌훌 지나고 조물주가 질투하셔서 봄바람 가을물이 배올에 북 지나듯 시간이 빨리 흘렀구나. 그래서 예쁜 얼굴 사라지고 늙어졌어. 못생겨졌어. 내 얼굴 내가 봐도 못생겼는데 어느 님이 날 사랑해 주겠니? 스스로 괴로워해왔자 누구를 원망할까? 자, 우리 남편이 친구들과 다니는 기생집에 새로운 기생이 생겼단 말인가? 아니, 우리 남편은 왜 꽃피고 날 저물 때마다 나가서 좋은 말 타고 좋은 옷 입고 도대체 어디 어디 있는 거야? 나는 여자라서 바깥 지리를 모르는데 왜 밖에 잘 안 나가니까 우리 남편 소식을 어찌 알겠니? 인연을 끊었다고 생각까지 없겠니? 얼굴을 못 보거든 그리워나 말든가. 하루도 길구나. 한 달도 지루하다. 창밖에 매화가 몇 번이나 폈다 졌는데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데 우리 남편은 안 올까? 겨울밤이 차갑고 눈 내리고 여름날은 길고 비가 내리는구나. 그러니까 겨울에 차갑고 눈이 내려도 남편은 집에 안 오고 여름날 길고 비가 내리는데도 남편은 집에 안 온다. 이런 얘기죠. 꽃피는 봄, 좋은 계절의 경치가 나에게는 남편이 없기 때문에 소용이 없다 이거지. 가을달이 방에 비치고 귀뚜라미 울 때 한숨, 눈물, 속절없이 생각만 많다. 아마도 나의 모진 목숨 죽기도 어려울 것 같다. 다음 갑니다. 다시 생각해서 이렇게 해서 어찌하리. 등불 돌려놓고 거문고를 들고 병녀나 노래 한 곡조를 한숨 쉬며 연주했더니 그 소리가 어떻게 됐냐면 소산강에 밤비가 내리는데 대나무 잎 치는 소리 같고 화표천년의 학이 우는 소리 같구나. 이콜 거문고 연주 소리를 비유한 거죠. 고운 손으로 연주하는 솜씨는 옛날 노랫소리가 있지만 이 방안이 적막하니 이 소리 누구 귀에 들리겠냐. 내 간장이 끊어질 것 같다.
자, 차라리 잠을 들어 꿈에서나 임을 보려고 했는데 바람에 지는 잎과 풀숲에 우는 짐승 소리 때문에 나의 잠을 깨우는구나. 이 바람에 지는 잎과 풀숲에 우는 짐승 소리가 나의 잠을 깨운대. 천상의 견우직녀는 은하수란 장애물이 막혀도 7월 7일 1년에 한 번 놓치지 않고 만나는데 우리님이 가신 후엔 무슨 장애물인 약수가 가렸기에 소식까지 끊어진 거냐. 다음 갑니다. 난간에 기대서 임 가신데 바라보니 이슬은 맺혀있고 구름은 지나가고 대나무 밭에 새 소리가 더욱 서럽게 들린다. 세상에 서러운 사람이 많지만 운이 없는 여자 나 같은 사람 또 있을까? 아마도 임 때문에 정말 죽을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주제는 부녀자의 한이고요. 성격은 원망적, 한탄적입니다. 자, 여기까지 규원가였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꼭 해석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